안녕하세요. 지니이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맘때 시냇가나 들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돌미나리로 맛있게 무침을 만들어 볼게요. 돌미나리 400g 준비했습니다. 마른 잎은 떼어내고 자풀이나 티끌은 골라내어 주세요. 흐르는 물에서 줄기 부분의 끝 대공을 맞춰가며 3번에서 4번 깨끗이 씻은 후 물기를 빼주세요. 거머리가 있을 수 있으니까 식초를 넣은 물에서 15분 정도 담궈 놓아 주세요. 다시 물기를 뺀 후 5cm 간격으로 듬성듬성 잘라 놓아 주세요. 이렇게 잘라 놓아야 삶을 때도 쉽고 집어 먹을 때도 엉키지가 않습니다. 물이 끓어오르면 새파란이 예쁜 색감을 위해서 소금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. 돌미나리의 줄기 부분을 먼저 놓고 30초 정도 지나면 이파리 부분을 넣은 후 3분 정도 더 데쳐주세요. 찬물에서 2번 정도 헹궈주면서 열기를 식힌 후 체에 받쳐주세요. 물기가 나오지 않을 때까지 꼭 짠 후 대기시켜주세요. 함께 들어가는 재료를 손질해 볼게요. 중파 반대는 반으로 가른 뒤 쫑쫑 다져 썰기를 해주세요. 혈관 건강에 최고로 좋은 양파 반개는 잘게 채 썰어 주시고요. 무침을 할 볼에 돌미나리를 담고 덩어리지고 엉킨 부분을 훌훌 흔들어 가면서 털어놓아 주세요. 여기에 채 썬 양파를 넣고 중파 다진 것도 넣고 다진 마늘 한 스푼도 넣어주세요. 감칠맛 나는 진간장 한 스푼을 넣고 깊은 맛을 내주는 까나리 액젓 한 스푼도 넣고 칼칼하게 고춧가루 2스푼을 넣어주세요. 새콤달콤한 매실청 3스푼을 넣고 사과 식초 한 스푼도 넣은 후 재료의 양념이 잘 배어들게 조물락조물락 무침을 해주세요. 돌미나리가 뭉치지 않게 잘 풀어주면서 해주세요. 간을 한번 보아주시고 간장이나 소금으로 취향껏 맞춰주세요. 참기름 한 스푼 정도 둘러주고 통깨를 솔솔솔 뿌려준 후 버무려주면 돌미나리 무침이 맛있게 완성됐습니다. 입안에서 양파는 아삭아삭, 돌미나리는 아작아작, 정말 기분 좋아지는 맛이네요. 오늘도 식사 맛있게들 하시고 행복한 날들 되시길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